주님, 오늘 또 우리를 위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일하시옵소서. 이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뜻대로 준행하는 필그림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파수꾼들입니다. 파수꾼. 새벽에 파수꾼들의 기도로 내 믿음을 지키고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 교회를 지키는 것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실까요? 이 시간에 자카르 인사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엊그제 새벽에 주셨던 말씀 옆에 계신 분들과 길갈에 돌을 세웁시다. 네, 길갈에 돌, 돌을 세웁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자, 이런 말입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길갈에 돌을 세웁시다. 네, 이 시간에 주일날, 주일 새벽에 좀 울리네요. 주일 새벽에 어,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주일날 우리의 모든 수치와 결박과 고통이 예수의 이름으로 다 굴러가기를, 구르다가 굴러가다가 길갈의 이름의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다 수치와 결박이, 고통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굴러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오 장인데요. 한번 찾아볼까요? 삼백이십오 쪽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 함께 교독하실 텐데요. 이 오 장에서는 요단강을 건넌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길갈이라는 곳에서 할례를 실시하고 유월절을 준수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후에 승리의 보증으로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 여호수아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오늘 여호수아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함께 십오 절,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시고 십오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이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말하기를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모든 군사들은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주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었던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십사 일 저녁에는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먹지 못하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십오 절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여호수아 오 장 말씀 내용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보시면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지금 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광야에서 출애, 출생한 출애굽 이 세대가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할례 무엇입니까? 남성의 성기를, 성기의 포피를 자르는 거잖아요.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백성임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언약의 증표로서 너 포피를 잘라라, 할례를 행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 일 세대에게도 명하셨던 것을 오늘 할례를 행하지 못하고 광야길을 행했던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성별된 백성임을 하나님이 확실하게 인식시켜 주시기 위함이지요. 한마디로 할례받은 거룩한 백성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굴러가게 하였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무엇이라고요? 길갈이라고 했다고요. 길갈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굴려버리다. 애굽에서 당한 모든 수치, 그 고통, 억압에서 하나님께서 굴려가게 해버리셨다, 구원하셨다는 의미의 뜻이 지명의 이름이 길갈입니다. 여리고에서 동쪽으로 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이제 여호수아의 군사기지로서 하나님이 쓰실 이 장소가 길갈이라는 곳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시면 이제 가나안 땅에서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서 진을 치고 일월 십사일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첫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유월절, Passover, 할례를 통하여 언약을 확인한 후에 이 언약의 의식인 유월절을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시는 것이죠. 어떤 내용이 등장했습니까? 그 땅 소산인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고 난 다음 날부터 사십 년 동안 먹었던 만나가 그쳤더라 라고 나와 있죠. 이제부터는 가나안 땅의 소산물을 하나님이 먹게 하신다는 것이죠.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마지막 세 번째 파트를 보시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난 여호수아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왔을 때 칼을 뺀 하나님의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 군대 대장이 뭐라고 합니까? 네 발에서 뭐를 벗으라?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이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게 되는 내용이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 묵상하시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오 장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냐? 이것은 너희들의 전쟁이 아니라 나의 전쟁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쟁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보실까요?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여호수아가 칼을 뺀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보고 묻는 장면이죠. 그런데 그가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 원어로 사르체바 예호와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과 똑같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직접 전투를 지휘하시는 통수권을 맡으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호수아의 편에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했지만 하나님 그 군대 대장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다고. 나는 너를 돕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싸움을 지휘하는 군대 대장으로 이곳에 왔다라고 주님이 하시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헬퍼가 아니라 돕는 자가 아니라 직접 주도권을 가지고 지휘하는 로드로 주님이 직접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보시면 이미 세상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일 절에서 딱 주님께서 선언하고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보시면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뭐가 녹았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뭐를 잃었더라? 정신을 잃어버렸더라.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마르셔서 걷게 하신 그 사건을 이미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주변에 살고 있었던 그들이 물리쳐야 될, 싸워야 될 정복의 대상자, 그들이 이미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다 녹아져 내려버린 거예요. 정신이 막 혼미하게 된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전쟁은 너희들의 싸움이 아니라, 너희들의 전쟁이 아니라 나의, 내 전쟁이다. 그리고 내가 직접 싸우러 왔다라고 주님이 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직접 싸우시면 백전백승 아닙니까? 주님이 앞서서 싸우시면 다 이기지 않습니까? 오늘 주님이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삶에 전쟁이 있어서 세상에 나가, 세상에 나갈 때에 너희들이 앞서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 앞서서 싸운다. 그 군대, 그 전쟁의 주도권을 하나님이 갖고 계심을 저와 여러분들 인정하는 오늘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약속 한 가지를 하고 계시는데요. 할례를 행하지 않습니까? 할례를 행하라고 하시잖아요. 거기에 의미가 있는데, 이제 싸움을 앞두고 여리고에서 삼 점 칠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런데 싸움을 앞두고 할례를 받게 하셨다, 하셨다는 것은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있음을 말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너를 보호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할례를 받게 되면요, 일주일간 무방비 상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시면 야곱의 딸 디나가 그 세겜 족장, 그 세겜으로부터, 세겜 마을에 있는 세겜으로부터, 하몰의 아들 세겜으로부터 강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시므온과 레위가 꾀를 짜가지고 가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 백성들이, 세겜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으라고. 그러면 우리 내 동생 디나를 너희에게 주겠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 세겜 성읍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제삼 일에 그들이 아직 아파할 때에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일주일간. 그 상태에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가서 세겜에 있는 모든 남자를 죽이는 장면이 창세기 삼십사 장에 나오게 됩니다. 한마디로 할례를 받고 그 할례를 받은 일주일 동안은 이 전쟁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방비 상태에 그들이 놓여 있는데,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 내가 너희들을 반드시 보호하고 지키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모든 우리의 삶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당신이 직접 전쟁을 싸우시는 분임과 동시에 이 전쟁 가운데 내가 너를 보호한다라는 약속을 함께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는 것인데요. 십사 절, 십오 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땅에 엎드려 절하고 가로되 나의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그러니까 군대 대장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네가 선 곳이 거룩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들이 정복해야 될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들여놨는데 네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거룩한 땅이요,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땅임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네가 앞으로 정복해야 될 가나안 그 전쟁이, 그 정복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전쟁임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시면 모세가 호렙산에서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삼 장 오 절에 주님이 똑같은 말씀하시잖아요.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똑같은 말씀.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여러분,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전쟁의 주님이시요 승리의 주님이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충성과 헌신을 주님 앞에 맹세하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 전쟁임을, 네 전쟁이 아니라 내 전쟁임을 인정한다면 네 앞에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새벽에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내 모든 삶의 전쟁의 주이시요 승리의 주님이신 하나님 앞에 영원한 충성과 복종을 약속하며 다짐하며 결단하시는 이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의 전쟁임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서 신을 벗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앞에 충성과 복종을 약속하겠습니다 라는 이런 주님 앞에 헌신을 약속하는 기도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처럼 항상 기도했듯이 우리 필그림 교회가 생명을 살리는 교회, 거룩하고 성령 충만한 교회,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모님과 박희자 안수 집사님, 유정남 집사님, 이강래 집사님, 우리 왕정한 집사님, 최순례 집사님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치료의 손길로 고쳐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제 새벽 조은영 집사님이 주님의 부르심을 입고 주님의 품에 안기셨는데요.
오늘 오후 네 시에 이제 어제 위로 예배를 드렸고 오늘 오후 네 시에 입관 예배를 함께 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전 일곱 시에 발인 예배가 있고요. 이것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이 장례 예배를 통해서 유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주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 특별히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룩한 주일, 대한민국과 세계 열방 모든 민족이 왕 되신 주님께 예배함으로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오늘 주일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새벽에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경외함으로 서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앞에 신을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오늘 명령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내 모든 주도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충성과 복종을 하나님 맹세하는 결단하는 하나님 이 고백을 주님이 원하고 계시는 줄로 아오니, 하나님 내가 서 있는, 우리가 서 있는 이 거룩한 곳에서 우리의 신을 벗어 하나님께 영원한 우리의 사랑과 충성과 헌신을 결단하고 고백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전쟁 가운데서 내가 싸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무엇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싸운다. 주님이 모든 전쟁의 주도권을 가지고 직접 싸우신다고 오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쟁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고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현실의 문제 앞에서도 좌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가신 주님 따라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조은영 집사님 가족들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주님 품에 가셨지만 남아있는 가족들 하나님 예수님 믿고 영접하여 그 온 가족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하나님 하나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 모든 장례 예배 과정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특별한 구원의 은혜가 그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하나님, 하나님 모든 우리의 결박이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대한민국과 세계 열방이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함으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필그림 교회를 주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필그림 교회가 이, 시, 이 약한 세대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나와 깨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주님 뜻 안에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린 우리 허순의 안수 집사님, 최현식 성도님, 유성진 집, 집사님, 유하리, 윤원구, 유진아 부부, 이정림 안수 집사님에게 특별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마음의 간절한 기도 제목과 함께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렸사오니 하늘의 충만한 은혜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셔서 평생 하나님 앞에 아버지 사랑받고 하나님 주님 앞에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평생 주님만 섬기는 귀하고 복된 구별된 가정 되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